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고린도후서 6장 3절로 10절의 말씀을 가지고 행복을 가져오는 삶의 자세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날 실존주의 철학자들은 인간 존재를 실존적 존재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에덴에서 쫓겨난 인간은 결국 실존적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실존적인 인간은 세 가지 절망을 안고 살아갑니다. 첫째는 죄책과 정죄의식이요, 둘째는 허무와 무의미며, 셋째는 죽음과 무입니다. 그 누구도 이 세 가지 절망을 뿌리치지 못합니다. 살면 살수록 죄책과 정죄의식이 먼지와 티끌처럼 우리 마음속에 쌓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디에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허무와 무의미가 인간의 온 마음에 큰 구멍을 뚫어버렸습니다. 나아가서 죽음과 무라는 절망의 강은 과학이 아무리 발달하고 지식이 아무리 쌓일지라도 결코 건널 수 없는 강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쫓겨난 인간은 실존적 존재가 되어 비극의 주인공으로 전락해버렸고 끊임없는 고통과 절망 속에서 몸부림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인간들은 이러한 절망과 고통 속에서 벗어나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길이 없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보고 행복하게 보인다고 말합니다. 사실 예수님을 믿는 젊은이들만큼 긍정적이고 적극적이며 창조적인 태도로 행복한 삶을 개척해 나가는 사람들이 없고 예수님을 믿는 할머니나 할아버지처럼 곱게 늙어가는 분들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행복하니 불행한 일을 따질 필요 없이 이미 행복한 삶을 보장받은 귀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행복한 삶은 과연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그것은 올바른 삶의 자세에서 나옵니다. 저는 오늘 행복을 가져다 주는 올바른 삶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행복한 삶은 받는 것보다 주는 것에 중점을 주는 삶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으며 성자 예수님께서는 인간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주셨고 보혜사 성령께서는 친히 택한 백성과 함께 하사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삶을 인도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본성은 주는 것에 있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본성을 따라 주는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하나님의 평안과 행복이 강물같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주어야 할까요? 우리는 먼저 믿음의 복음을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웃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생에 이르게 하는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약속받은 백성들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하기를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우리는 소망을 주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소망은 자동차의 가솔린과 같이 인생에 활력을 줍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말과 행동과 생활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소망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좌절감과 열등의식을 갖게 하는 태도는 단호히 버려야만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사랑을 주는 태도를 지녀야겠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사랑에 굶주려 있습니다. 사랑이라고 해서 야단스럽게 무엇을 해줘야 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따뜻하게 손 한번 잡아주고 등 한번 감싸주는 것도 사랑입니다. 이러한 사랑이 점점 자랄 때 진정 사람을 살리는 사랑의 힘이 솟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받으려는 삶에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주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어느 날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행복이 가득히 차고 넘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둘째로 행복한 삶은 섬기는 마음 자세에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섬기도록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섬기는 자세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주권에 대항했기 때문에 에덴에서 쫓겨났고 온 인류는 불행 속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겸허한 자세로 먼저 하나님을 섬기고 또한 교회와 사회에서 섬기는 일을 잘 수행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으로 남을 섬기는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성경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본받아 모두 섬김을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먼저 섬겨야 하겠습니다. 인사를 받기 전에 먼저 인사하는 운동을 전개해야 합니다. 성도들에게만 교역자들을 섬기라고 말하지 말고 먼저 교역자들이 성도들을 섬기는 자세로 목회를 해야겠습니다. 섬기는 일은 하나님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서도 꼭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 섬기는 관계에 있으면 평화는 다가오고 기쁨이 온 누리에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셋째로 행복을 가져오는 삶은 나로 인하여 타인을 성공시켜주는 것입니다. 남을 성공시키는 사람은 종국적으로 자신이 성공하게 됩니다. 그러나 남을 짓밟고 일어나 성공을 차지한 사람은 얼마 있지 아니하여 파멸하고 맙니다. 왜냐하면 남을 성공시키는 사람은 자신도 성공하게 되고 남을 파멸시키는 사람은 자신도 파멸하게 되는 것이 우주적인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이러므로 남을 짓밟고 올라서 성공해보자는 옛사람의 습관을 벗어던지고 나로 인하여 남을 성공시키는 행복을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남이 잘 될 때 함께 즐거워하는 습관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남이 잘 되면 이를 시기하고 질투하여 허물어뜨리려는 못된 습관을 갖기 쉽습니다. 그러나 남이 잘 되는 것을 배아파하고 질투하게 되면 자기 자신을 점점 파괴시키는 결과만 초래하게 됩니다. 남이 잘 되고 성공했을 때 같이 기뻐해주고 축복해주는 생활을 하면 자신도 역시 잘 되고 성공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찌하든지 남이 잘 될 때 기뻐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의 행복을 나누어 가짐으로 우리 자신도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 우리가 삶의 밝은 면을 강조하고 이를 추구하며 살 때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들의 삶에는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있습니다. 태양이 찬란하게 비추어도 역시 처마 밑은 그늘이 지고 나무 밑이나 다리 밑은 그늘이 집니다. 찬란한 태양을 외면하고 그늘만 찾아가는 사람에겐 언제나 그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늘을 외면하고 태양만 찾아가는 사람은 언제나 태양의 따스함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 있어서도 이와 같습니다. 절망적이고 부정적인 어두운 면만 바라보며 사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슬픔과 고통밖에는 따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소망적이고 긍정적인 밝은 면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행복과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나 가정생활이나 직장생활, 사회생활, 교회생활 등에 있어서 부정적인 어두운 면만을 바라보지 말고 긍정적이고 밝은 면을 바라보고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밝은 면을 추구하며 사는 생활이 우연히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마음에 굳은 결심을 하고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서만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모든 일에 있어서 항상 밝은 면을 추구하며 살기로 결심하고 전진할 때 입에는 감사와 찬송이 끊어지지 않고 마음에는 행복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한 번 가면 다시 돌이킬 수 없는 획일적인 삶입니다. 이러한 인생을 행복하게 사느냐 불행 속에 허덕이며 사느냐는 여러분의 마음 자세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받는 것보다 주기를 기뻐하고 섬김을 받기 원하는 남을 섬기며 나아가 타인을 성공시켜주며 삶의 밝은 면을 바라보고 사는 삶의 자세를 가지십시오. 그러한 삶의 자세를 가질 때 앞으로의 모든 날들은 밝고 맑고 환한 성공과 행복의 날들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모든 사람들이 마음속에 행복을 얻을 수 있는 자세를 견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행복의 파랑새가 와서 깃들 수 있는 마음이 구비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